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맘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주님과 함께하는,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맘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 나 염려하지 않아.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일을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일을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냐? 그렇지 아니하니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 말씀이 땅 끝까지 이르렀도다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이스라엘이 알지 못하였느냐? 먼저 모세가 이르되
내가 백성 아닌 자로서 너희를 시기하게 하며 미련한 백성으로서 너희를 노엽게 하리라.
하였고, 이사야는 매우 담대하여
내가 나를 찾지 아니한 자들에게 찾은 바 되고 내게 묻지 아니한 자들에게 나타났노라.
말하였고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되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슬러 말하는 백성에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하였느니라.
오늘도 은혜의 자리에 나오신 한 분 한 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생명의 말씀을 가까이함이 우리에게 큰 힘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복음을 가진 자로, 복음의 통로로 라는 제목으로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려 하는데요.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단어 중 하나를 뽑으라면 아마도 믿음이라는 단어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 믿음은 어떻게 형성되는지를 추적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로마서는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 어떻게 발생되고 생성되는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일 장에 보니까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고 이야기하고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게 한다. 이런 내용들이 우리한테 다 정리가 돼야 됩니다. 하나님의 의는 무엇이고 믿음은 무엇이고 뒤에 있는 믿음은 또 무엇인지에 대해서 잘 정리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거두절미하고 믿음은 우리의 어떠함에 의한 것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요 선물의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내 안에서부터 격발시키는 것이 아니라 즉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믿는다라는 표현은 사실상 하나님의 은혜에 의한 결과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믿었으니까 구원을 받는다 이런 식이 아니라 구원을 받았기에 믿는 것이다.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결과라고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스스로 믿겠다 한 결단까지도 하나님의 은혜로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는 율법과 믿음을 대조하며 율법은요, 인과율, 내가 그렇게 한 대로 결과를 받는 법칙이라면 원인과 결과의 법칙. 근데 율법이 아닌 뭐예요? 은혜의 법칙, 믿음의 법칙은 무엇이냐면 내가 어떠한 조건과 원인이 없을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로 선물로 주어지는 것, 믿음, 이것이 바로 은혜의 법칙이다라는 것을 로마서 일 장부터 계속적으로 우리 가운데 이야기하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바로 이 믿음이 어떻게 생성되었는지, 하나님께서 어떠한 방법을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으니라.
믿음은요, 들음에서 난다라고 합니다. 근데 무엇을 듣느냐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라는 거예요. 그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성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말씀을 어떻게 듣냐면 십사, 십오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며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좋은 소식, 즉 복음, 말씀이 전파되는 순서가 있습니다. 첫째는요, 보내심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보내시고요, 그 보냄 받은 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해요? 전파하는 것입니다. 전파될 때 그 말씀을 누군가가 듣게 되고 그 들은 사람이 믿음이 생성된다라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하나님께서는 누군가를 보내고 전파하고 누군가가 듣고 믿음이 생김, 이러한 과정을 주님께서 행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큰 섭리 안에서 누군가를 통해서 말씀을 우리가 듣게 된 거고, 그리고 지금 그 들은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믿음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사실 이 내용은 창세기 때부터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삼 절에 보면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리고 내가 너를 통하여 모든 족속이 복을 얻게 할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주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복은요, 물질, 명예, 건강 이런 축복의 차원이 아니라 관계적인 복이라고 했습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인류를 다시금 하나님께서 창조의 목적대로 회복시키겠다라는 차원에서 아브라함을 부르셨고 복을 주셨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수많은 민족들이 복을 얻게 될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창세기 십칠 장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브라함에게 한 언약은요, 대대 후손과 그리고 뭐예요? 영원한 언약이 되었다래요. 영원한. 그때부터 지금까지 그 언약은 유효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에게도 그 약속이 미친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조국 한국을 긍휼히 여기셔서 토마스 선교사님을 이 땅에 보내셨고 그분을 통해서 이 땅에 복음이 선포됐으며 그 복음을 누군가가 들었기에 믿음이 생성되었고 오늘날의 한국 교회가 이렇게 존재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받은 우리에게도요, 동일하게 오늘날 요구되는 것이 바로 이 아름다운 복된 소식, 즉 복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라고 우리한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땅의 유일한 소망의 메시지인 하나님의 말씀인 복음을 나 혼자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누군가에게 흘려보내는 통로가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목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것을 지상명령, 다을지, 윗상, 가장 위대하고 The Great Commission, 아주 중요한 명령으로 우리 가운데 허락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브이아이피를 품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선교적 삶은 목회자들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으로 부름받은 믿는 우리가 마땅히 살아내야 할 사명이며 이 땅에 우리를 존재케 하신 이유라고, 목적이라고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십팔 절 이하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복음을 듣지 못해서 믿지 못했다는 것을 핑계할 수 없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십구 절에서 나오는 이야기는 이스라엘이 아닌 다른 이방 민족으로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나타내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질투와 시기를 격발시켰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실 하나님의 질투를 먼저 하게 한 것은 누구죠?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 긍휼히 여기는, 다시금 회복시키길 원한 복된 소식을 듣고도 알았음에도 이스라엘 백성은 순종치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주님이 돌이켜 다른 이에게 자신을 드러내기를 주님이 선택하셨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그러한 모습들을 보고 안 되겠다, 내가 이방 민족에게 자신, 하나님에 대해서 드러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스라엘로 하여금 질투와 시기하게 만드신 것입니다. 근데요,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의 진짜 마음은 무엇이었을까요? 이스라엘아, 내 마음을 알아달라. 이것이 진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이방 민족도 돌이키기를 원하셨어요. 우리가 오해하는 것 중 하나는 성경을 보면 선택받은 왜 이스라엘만 사랑하고 구원하기를 원했는가라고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 근데 문맥을 잘 읽어 나가면 하나님께서는 선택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자신이 어떠한 분이신지에 대해서 이방 민족 가운데도 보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진짜 마음은 이방 민족도 돌이키기를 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진짜 마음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을 시기하게 하고 질투하게 하여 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해서라도 주께로 돌이키기를 원하고 바라는 아버지의 마음이 오늘 본문에 담겨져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오늘 본문 마지막 이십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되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슬러 말하는 백성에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하였느니라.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지금도 손을 벌려 기다리고 계시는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변에 아직도 주를 알지 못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의 심정으로 복음을 나누고 전해야 할 사명으로 부름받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참고 또 참고 오래 참으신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우리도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님께서는 아직도 손 벌려 기다리고 계시는 것이에요. 주님의 품으로 돌아와라, 나에게로 돌이켜라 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심정이 오늘날에도 우리 가운데 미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복음을 들고 우리가 있는 현실을 살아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품은 브이아이피를 위해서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 그리고 우리가 있는 직장과 캠퍼스와 가정 안에서 우리가 복된 통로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흘려보내는 존재로 살아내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며 오늘도 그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더사랑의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선물로 허락된 믿음을 잘 지키며 오늘 하루도 주님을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소서. 아직도 주의 복음을 모르는 사랑하는 브이아이피들에게 아버지의 심정으로 복음을 전하며 기도하게 하소서. 오늘 하루도 부르신 자리, 가정과 캠퍼스, 직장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흘려보내는 복의 통로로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 이러한 기도 제목 갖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나를 쉴만한 물가로 오 주께서 인도하네. 내가 음침한 골짜기라도 두려워하지 않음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안위해 주시네. 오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실패 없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 주님 자비로움과 선하심 평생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 집에 거하리. 영원히 주 찬양해. 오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실패 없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